안녕하세요, 하이퍼쉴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페인트 클렌저에 대한 내용이에요. 흰색 차량 또는 회색, 은색, 밝은 계열의 차량을 소지하고 계셨다고 하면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것처럼 페인트 클렌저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멀리서 보면은 깨끗해 보이지만 흰색 차량들을 가까이서 보면 스크래치나 타르 이런 것들이 쉽게 보입니다. 폭스바겐 CC 차량 위에 PPF 필름을 씌워놓은 것 같은데 필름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필름을 좀 저렴한 거를 사용하시게 되면 표면이 금방 노후화가 진행이 되고 필름도 이제 갈라지는 현상들이 있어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크롬에 지금 물때들이 있는 상태인데 이런 것들도 이제 페인트 클렌저로 말끔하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로커 패널이라고 하죠. 사이드 스텝이라고도 부르고 이쪽 부위는 차량을 타고 내릴 때 신발로 이렇게 쉽게 탁탁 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 자국들이 좀 쉽게 생기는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이드 미러도 약간의 흠집이 있는데 이런 흠집들은 주정차, 주차를 하다가 벽 기둥에 약간 쓸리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페인트가 다행히 손상된 정도는 아니고 이물감이 묻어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하이퍼쉴드 페인트 클렌저 밝은 계열 차량용입니다. 어두운 계열 차량용과 밝은 계열 차량용이 있는데 검은색 차량이나 짙은 회색 차량들은 어두운 계열 차량용을 사용하시면 되고 빨간색, 또 파란색 이런 차량들도 어두운 계열 차량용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사이드 미러부터 작업을 해봅니다. 스펀지 어플에다가 페인트 클렌저를 적당량 묻혀놓고 문질러 주면 이렇게 말끔하게 제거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안내를 해드리면 페인트 클렌저는 스크래치를 제거하는 용도는 아니고 스크래치 속에 있는 때, 오염물을 제거를 하는 용도예요. 그래서 오염물이 제거가 되면 스크래치가 제거가 된 것처럼 어떤 착시 효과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크래치가 제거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어플에다가 페인트 클렌저 적당량을 덜어주고 문질러 줍니다.
깔끔하게 스크래치 속에 있는 오염물을 제거를 했습니다. 사진을 찍어 보니까 스크래치가 제거가 된 것처럼 보이죠. 자, 이게 자동차 흠집 제거제, 컴파운드, 과대 광고를 할 수 있는 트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크래치가 보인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스크래치에 흠이 있어서 보이는 게 아니고 흠 안쪽으로 오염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이는 것입니다. 또는 흠이 생겨서 빛이 굴절되기 때문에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 빛의 굴절을 이제 차단을 해주거나 또는 오염물을 제거를 해주면 스크래치가 없어졌네 라고 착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몰들을 보면 그냥 몇 번만 문질렀는데 없어졌다, 이런 것들은 과대 허위 광고라고 볼 수가 있는데, 대부분이 이렇게 오염물을 제거했을 때 나타나는 착시 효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도어 쪽 여기도 페인트 클렌저로 오염물을 제거를 해보면 자, 이렇게 깔끔하게 스크래치가 제거가 된 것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도어 캐치 부위에 틈새 얼룩들이 잔뜩 발생을 해 있는데, 세차 작업을 하고 물기를 제대로 빼주지 않으면 이런 얼룩이 쉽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에어건 사용을 꼭 하셔야 이런 찌든 얼룩을 미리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위도 페인트 클렌저를 가지고 어플을 깊이 밀착시켜 가지고 문질러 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휀다 위쪽 부분인데 이 부분도 역시 스크래치가 발생을 해 있습니다. 스크래치를 제거하지는 않고 페인트 클렌저로 오염물만 제거를 하면 이렇게 스크래치가 제거된 것 같은 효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도어를 열면 바로 밑으로 이제 범퍼 상단 부위인데, 이쪽도 물건을 이제 넣었다가 빼는 과정에서 이런 스크래치나 흠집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주 스크래치나 흠집이 발생하는 부위를 매번 컴파운드로 사용하시는 것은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또 스크래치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컴파운드를 사용하는 것은 연마를 하는 과정이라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페인트 클렌저로 오염물만 제거하는 관리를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자, 페인트 클렌저와 어플을 이용해서 문질러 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오염물 제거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도어를 열면 안쪽 패널인데 관리를 잘 안하는 부위죠. 역시 찌든 오염이 발생이 돼 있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어플을 가지고 문질러 봅니다. 깔끔하게 제거가 됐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모두 페인트 클렌저로 쉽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후에 버핑 타월로 마무리 작업만 하시면 깔끔하게 찌든 때 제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페인트 클렌저로 굉장히 많은 부위에 찌든 때, 타르 등을 제거를 했는데, 이 페인트 클렌저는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꼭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는 게 좋고, 자, 크롬 부위에도 아까 얼룩들이 있었는데 크롬도 페인트 클렌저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제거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페인트 클렌저를 이용한 자동차 도장 표면 관리 방법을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